자, 구약에 기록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바빌론에서 포로들이 돌아오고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이 재건되는 딱 그 사건까지 등장합니다. 그 이후에 바로 이제 신약이 시작되죠. 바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 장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사실 예루살렘의 성전 그리고 성벽이 재건되면서 사람들이 다시 거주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식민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독립을 한 게 아니에요. 페르시아가 임명한 총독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자주권을 갖고 있는 하나의 독립국가로서 발돋움하지는 못한 상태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 사이 팔레스타인은 어떤 역사를 안고 있었느냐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일부 부분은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 일, 이 강에서 살펴보았던 내용과 겹쳐 있습니다. 자, 오늘 차례는요, 마케도니아 왕국, 마카비 전쟁, 그리고 로마 제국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마케도니아 왕국입니다. 앞선 다니엘의 이야기에서 이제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보았던 환상을 언급했었죠. 다니엘 이 장에 나오는데요. 머리는 금이고요. 가슴과 양팔은 은이고요. 배와 허벅지는 놋이고요. 다리는 철이고 발은 진흙과 철이 섞인 형상이었습니다. 자, 다니엘은요, 이 모습이 바빌로니아 그리고 그 이후에 세상에 나타날 제국들을 의미해 준다라고 해석했는데, 후에 신바빌로니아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은 죽기 전에 한 손이 벽에 쓴 글을 보았었고 다니엘이 이것을 해석해 주었었죠. 다니엘은 그 의미를 하나님께서 왕국을 나누어서 메디아와 페르시아에게 나누어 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알려주었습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보았던 금머리가 바빌로니아라고 한다면 이 몸통, 양팔로 나뉘는 은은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페르시아 제국도요, 그리 오래 패권을 유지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와 서쪽에서 계속 충돌하는 진영이 있었으니 바로 그리스였기 때문입니다. 이 역사를 잘 보면요, 페르시아는 사실상 이 이른 시점부터 일찍이 그리스와 계속 충돌을 빚어왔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이 다리오 왕, 우리가 세속사에서는 다리우스 일 세라고 하는데요. 어, 다리오 왕은 소아시아까지 손에 넣은 다음에는 이제 계속해서 서쪽으로 어, 진격을 합니다. 바로 발칸 반도였어요. 일 차 원정 비씨 사백구십이 년에 트라키아의 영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자, 마케도니아는 이 발칸반도에 있었기 때문에 페르시아와 싸울 것인가 아니면 협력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됐어요.
근데 페르시아는 그리스를 공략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 마케도니아는 페르시아와 동맹을 맺게 됩니다. 이후 다리오는 이 차 원정을 추진해요. 비씨 사백구십 년입니다. 그리고 이때 아테네를 공격하죠. 당시 이 마케도니아 아래에 그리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리스는 하나의 왕국이 아니고 우리가 아는 폴리스, 소도시들의 연합체였어요. 아테네는 이때 스파르타의 지원군을 요청했으나 스파르타는 미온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테네는 마라톤 평원에서 페르시아를 막아내요. 이것이 이제 오늘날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는 그 마라톤의 기원이 된 마라톤 전쟁입니다. 이후에 페르시아는 한 번 더 원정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성경에서는 이제 아하수에로라고 불리고요. 우리가 세속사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부릅니다. 어, 삼 차 원정 비씨 사백팔십 년에 이루어졌어요. 자, 이때는 스파르타도 나서서 방어에 동참합니다. 그래서 스파르타와 아테네가 각각 육지 그리고 해상을 방어하게 되고요. 이 삼 차 원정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영화 삼백의 배경이 되기도 하는 그런 무대입니다. 자, 아무튼 페르시아는 이렇게 세 번, 일, 이, 삼 차에 걸쳐서 그리스를 정복하려는 원정을 계속 시도했지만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고요. 그 이후로 국력이 쇠퇴하게 됩니다. 자, 근데 앞서 페르시아와 마케도니아는 서로 동맹을 맺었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리스 입장에서는 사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적과 손을 잡은 거니까요. 서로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 두 나라 사이에서도 당연히 분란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알렉산드로 대왕이 이룩한 그 마케도니아 왕국 제국이 그리스 문화를 전파했기 때문에 뭐 그리스, 마케도니아 뭐 같은 거 아니야? 다 헬레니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엄밀히 말해서 마케도니아와 그리스는 이제 다른 나라입니다. 민족적으로 보면 마케도니아의 주요 구성원은 도리스인이에요. 이 도리스인도 그리스계이긴 합니다만 원래는 어, 발칸 반도 내륙, 그러니까 그리스랑 더 떨어져서 북쪽으로 많이 올라가서 살고 있던 사람들인데 이들이 이제 다른 민족에 의해서 밀려나서 남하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그리스계긴 해도 어, 민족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스하고는 많이 달랐어요. 근데 이제 비씨 사 세기 초부터 마케도니아가 그리스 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팽창을 시도하죠.
어, 그래서 지금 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마케도니아가 오른편에 있던 트라키아를 합병하고요. 나중에는 그리스의 소도시까지 정복하고 헬레네스 연맹이라는 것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이 과업을 달성한 사람이 이제 필리포스 이 세예요. 그리고 그는 기세를 몰아서 페르시아까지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이제 마케도니아, 트라키아, 그리스가 한데 뭉쳤다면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공격한 것도 헬레네스 연맹을 공격한 것이다. 그런 역사 인식을 갖게 되는 거고, 일종의 보복 전쟁을 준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필리포스 이 세가 갑작스럽게 암살을 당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알렉산더, 정확한 발음은 이제 알렉산드로스죠. 알렉산드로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자, 알렉산드로스는요, 비씨 삼백삼십사 년 페르시아 원정에 출정합니다. 알렉산드로스는 이제 페르시아의 식민지를 먼저 공략을 했는데요. 소아시아를 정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페르시아 본토로 바로 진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화살표 방향이 보이실 텐데 소아시아에서 갑자기 방향을 꺾어서 팔레스타인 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페니키아, 팔레스타인을 거쳐서 이집트를 먼저 정복을 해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이 갖고 있는 땅에서 점점 바깥에 있는 부분들을 하나씩 점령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출정 사 년 만인 비씨 삼백삼십 년, 예, 결국에는 이 페르시아를 알렉산드로스가 손에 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오늘날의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인도의 인더스 강까지, 지금 제 머리 위로 보이는 인도까지 진출을 하게 돼요. 하지만 이 오랜 전쟁에 군대가 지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다시 재정비를 하면서 어, 이제는 동쪽을 평정했으니까 서쪽, 그러니까 로마를 정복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습니다만 갑작스럽게 열병에 걸려서 삼십삼 세라는 젊은 나이에 눈을 감죠. 그리고 그가 죽은 다음에는 마케도니아 왕국이 내부 권력 투쟁 때문에 급격하게 패권을 잃고 맙니다. 하지만 이 아주 짧은 시기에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 문화를 동방에 널리 퍼뜨렸어요. 페니키아는 물론이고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이집트, 그리고 페르시아까지 헬레니즘이 퍼져 나갔습니다. 특히 알렉산드로스의 정복으로 이제는 동방 그리고 서방이 적극적으로 문화나 어, 사회적인 경제적인 교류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중해 동쪽 연안에 있는 이 팔레스타인 지방도 이제는 지리적으로 어느 정도 중요한 거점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세계의 정치, 종교, 사회, 문화 등이 아주 빠른 속도로 팔레스타인에 있던 유대인 사회에도 밀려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시기에 팔레스타인에도 이제 그리스 양식의 도시들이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알렉산드로스는 자기가 정복한 많은 곳에 알렉산더라는 도시를 세웠잖아요. 이 도시명 자체도 많이 그리스식으로 바뀌게 되고요. 유대인들도 그 이름이 그리스식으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페르시아 제국 치하에 있을 때는 이제 아람어를 공용어로 사용을 했는데, 이제 여기에 더해서 그리스어도 공용어로 이제 점차 밀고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스의 어떤 민주적인 정치, 철학, 사회 문화들이 그들의 사회에 자연스럽게 침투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두 번째로 어, 마카비 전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산드로의 사후 마케도니아가 정복한 식민지는 이제 쪼개지게 되는데요. 이집트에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들어서고 시리아에는 셀레우코스 왕조가 들어섭니다. 이 두 사람은 다 알렉산드로 휘하에 있던 장군들이었어요. 알렉산드로스 사후에 팔레스타인 지방을 이집트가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들어섰다 그랬잖아요. 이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는 사실 유대인의 종교, 유대인의 정치에 그렇게 크게 뭐 간섭을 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때 이제 팔레스타인에서는 대제사장이 자치를 하는 형태로 나라가 운영이 됐고요. 포로귀환 당시 그리고 그 이후에 민족 단결의 어떤 중심에 있었던 종교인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제사장, 서기관, 율법학자들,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때부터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백 년 뒤에 또 정세가 변합니다. 뭐냐면 북쪽의 시리아, 아까 이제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말씀드렸죠. 이 시리아, 아르메니아 지역을 다스리던 셀레우코스 왕조가 팔레스타인을 이집트에서 빼앗게 돼요. 그러니까 새로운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주인은 헬레니즘을 아주 강하게 전파했어요. 이집트와는 달랐습니다. 이 외경인 마카비서에 따르면 당시 왕에게 돈을 주고 제사장직을 사는 일이 흔했다고 해요. 그렇게 대제사장에 오른 인물들도 보면 친헬레니즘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종교적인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권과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는 형태를 띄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교는 그렇게 적당히 윗선과 타협을 하면서 어쨌든 명맥을 계속 유지하는 대안을 선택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러면 당연히 내부에서는 보수적인 사람들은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갈등이 생기게 되고 이 갈등이 어느 순간 폭발하게 되는 계기가 있었어요.
자, 이제 그 배경에는요, 당시 이 시리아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무리하게 정복을 했는데 팔레스타인을 손에 넣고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 이집트를 정복하려고 원정을 벌였어요. 근데 문제는 이 원정이 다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리게 돼요. 그래서 그는 팔레스타인에 압력을 가하게 되는데요. 일단 성전에 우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위반하라는 왕명을 내리게 돼요. 예를 들면 뭐 돼지고기를 먹어라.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지 말라. 할례를 주지 말라. 이런 명령들을 내렸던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성전에 있던 기물들까지도 빼앗아 갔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그게 금, 은으로 만든 것이니까 자신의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보기도 해요. 결국 이런 종교의 탄압에 맞서서 종교의 자유를 되찾기 위한 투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이 선봉에 제사장 가문 출신인 맛다디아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자, 맛다디아는 의병을 만들어서 이 안티오코스 정권에 저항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죽자 셋째 아들인 유다 마카비가 지도자가 되었는데요. 이때 나라는 갈라져요. 시리아 편에 선 유대인들, 그리고 마카비 편에 선 유대인들. 결국 마카비가 시리아군을 차례로 격퇴하면서 이 예루살렘에 세워졌던 제우스 신상을 파괴하게 되고, 오늘날까지도 유대인들은 이날을 이 하누카라는 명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누카 하면 이제 성전 봉헌일이에요. 하지만 이 마카비가 제우스의 신상을 파괴한 다음에 혼란이 끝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마카비는 그 다음 정권에서 대제사장을 임명했는데 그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두 세력이 계속 충돌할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이 갈등 속에서 그가 비씨 백육십 년 베레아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의 뒤를 이어 막내 동생인 요나단이 지휘를 맡으면서 저항을 이어갔어요. 근데 요나단은 앞서 형과 다르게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는 시리아의 왕좌를 노리고 있던 발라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와 손을 잡고 독립적인 자치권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솔로몬 성전 건립 이후에 제사장직을 쭉 맡아왔던 가문이 사독 가문입니다. 이들을 처음으로 밀어내고 본인이 제사장직에 올라요. 근데 이것이 내부 혼란을 더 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손을 잡았던 발라스는 나중에 제거당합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이 발라스를 제거했던 데메트리우스 이 세, 그러니까 차기 왕권 후보죠. 그에게 재빠르게 붙었지만 결국엔 또 다른 반란을 일으킨 장군에게 붙잡히면서 처형당하고 맙니다. 그야말로 이제 혼돈 그 자체인 것이죠. 요나단의 뒤를 이어서 이제 시몬이 지휘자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 어, 어쨌든 반란을 일으킨 장군은 공공의 적이잖아요. 그는 이 반란군을 두고 데메트리우스 이 세와 다시 한번 동맹을 맺고요. 결국에는 독립에 성공합니다. 이것이 이제 유다가 멸망한 뒤에 사백사십사 년 만에 독립 국가를 이룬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이렇게 정치적으로 독립을 했을 때 그것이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많이 생각했다고 하죠. 하지만 역사는 어, 이 마카비 가문의 조상인 하스몬의 이름을 차용해서 하스모니안 왕조라고 불렀습니다만, 어, 이 왕조가 혼란 속에서 결국에는 칠십구 년 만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왜냐? 바로 로마가 팔레스타인을 점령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 시대의 배경이 된 로마 제국의 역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사후 넓은 이 마케도니아 식민지가 쪼개졌다 그랬잖아요. 쪼개진 만큼 이제 각각이 또 권력 다툼을 벌이면서 세계 패권의 빈틈이 생겼고요. 그 빈틈을 이제 로마가 차지하게 됩니다. 사실 뭐 로마도 그리스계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후손이죠. 그리스에서 이제 서쪽으로 이주해서 정착한 사람들이 로마의 선조들입니다. 페르시아와 마케도니아가 지금 동쪽에서 막 서로 싸우고 있어요. 그때 로마는 야금야금 아프리카 그리고 이 서유럽 지역에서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시리아가 이집트하고 막 세력 다툼을 벌이고 있을 때 로마는 세 차례에 걸친 이 포에니 전쟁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카르타고를 차지하게 됩니다. 지금 지도에도 보이시는데 지중해 북쪽, 서쪽으로 로마가 큰 권력이라고 한다면 지중해 남쪽이 아프리카 대륙 쪽이죠. 이쪽에는 당시 카르타고가 하나의 또 커다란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이 두 세력이 이 지중해 패권을 두고 서쪽의 패권을 두고 서로 충돌했던 것이죠. 근데 어쨌든 포에니 전쟁에 걸, 어, 포에니 전쟁을 통해서 로마가 카르타고를 어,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마는 서쪽을 평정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동쪽으로 가겠죠. 자, 비씨 육십삼 년 어, 로마는 예루살렘을 함락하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잘 보면 하스모니안 왕조 내부에서 아주 심한 분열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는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바리새인 그리고 사두개인의 갈등이 있습니다. 앞서 하스모니안 왕조를 창시한 이 시몬의 뒤를 이어서 요한 힐카누스가 이제 다스리게 되었는데, 당시 바리새파가 나서서 그에게 이제 대제사장직에서 물러나라 라는 요구를 했어요. 왜냐? 그의 어머니를 이제 율법으로 걸고 넘어졌습니다. 힐카누스 입장에서는 어, 자기를 반대하는 세력이니까 그 반대 세력을 등용하게 됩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사두개파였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 시대의 주요 두 정치 또 종교 세력이었던 사두개, 바리새파를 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리새파는요, 앞선 안티오쿠스 정권에 저항하던 하시딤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의 후예예요. 헬레니즘을 반대하고 엄격한 율법주의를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소위 이제 분리주의자, 보수주의자, 그 다음에 근본주의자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반면 사두개파는 하스모니안 왕조 시대 때 새롭게 부상한 신흥 귀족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적극적으로 외세와 협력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온전히 유지되는 것이 더 좋다고 본 것이죠. 그리고 이들의 특징은, 종교적인 특징은 토라만 최고의 권위를 두었습니다. 토라 하면 히브리 성경에서 이제 모세 오경을 말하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이 다른 구약 성경 중에서도 제일 권위가 있다고 본 거예요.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어, 우리 구분과 좀 다른데요. 예언서, 성문서, 그리고 토라. 예언서는 히브리어로 네비임이라고 하고 성문서는 케투빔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세, 크게 세 파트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두개파는 예언서나 성문서보다 모세오경이 더 권위가 있다라고 여겼던 거예요. 그 결과 어떤 성향을 갖고 있었냐면, 이 다른 예언서나 성문서에 있는 내용이 토라에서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건 믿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기록처럼 사두개파는 부활도 없다, 천사도 없다, 영도 없다, 이렇게 믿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그들은 전통 있는 제사장 가문인, 아까 제가 소개드렸죠, 사독. 그 사독의 이름을 따서 본인들의 이름을 사두개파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어쨌든 뭐 서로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건 맞지만 둘 다 자기가 더 전통이 있다, 자기가 더 잘 믿는다 라고 생각하면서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내부에는 정치적으로 또 다른 틈이 있었습니다. 어, 뭐냐면 헤롯 왕조의 시작인 헤롯 안티파테르 이 세였어요.
이 헤롯 왕조가 이제 고개를 서서히 들기 시작하는데요. 그의 그 시작은 안티파테르 일 세였습니다. 헤롯 안티파테르 일 세는 이 이두메 출신이에요. 이 신약 성경에서 이두메라는 표현은 이 구약 성경의 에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돔 사람인 거예요. 힐카누스의 막내 아들이었던 이 알렉산드로스 얀나에우스가 처음 임명했습니다. 장수로 등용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정계에 진출하면서 이제 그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테르 이 세가 태어나게 됐는데, 당시에 이제 얀나에우스가 죽고 그의 아내인 살로메가 칠 위를 했습니다. 근데 그녀의 힘이 약해지니까 첫째였던 힐카누스 이 세 그리고 둘째였던 아리스토블러스 이 세가 각각 사두개파 그리고 바리새파를 힘에 업고 서로 권력 다툼을 벌이기 시작해요. 이 갈등은 동생이 왕위에 오르고 그 다음에 형이 대제사장에 취임하는 것으로 일단락되었지만, 여기서 이 안티파테르 이 세가 교묘한 술수를 씁니다. 뭐냐면 어, 힐카누스에게 근처에 있던 나바테아 왕국을 끌어들여서 아리스토블러스를 몰아내자라고 제안을 한 겁니다. 어, 하지만 나바테아에서 이제 군사를 보내줬을 때 아리스토블러스도 가만히 안 있었겠죠. 자기가 쫓겨날 판이니까. 그래서 시리아 다마스쿠스에 있던 폼페이우스의 로마군에 에스오에스를 칩니다. 결국 나바테아군은 이 로마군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중간에 돌아가요. 물러나게 되죠. 어, 그래서 뭐 직접적으로 충돌이 일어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사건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힐카누스 이 세랑 아리스토블로스 이 세 사이에는 갈등의 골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폼페이우스는 이거를 중재한다는 빌미로 어, 무력을 행사하면서 결국에는 팔레스타인을 자기가 정복해요. 그렇게 하스모니안 왕조는 자멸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때 당시에 로마 정치도 굉장히 불안했어요. 어, 우리가 이 팔레스타인의 하스모니아 왕조와 당시 로마의 정치 상황을 둘 다 면밀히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로마는 원래 공화정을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계의 후손답죠. 그런데 정치적으로 변화가 생기는 시점이 바로 이 팔레스타인을 정복하던 바로 그 시점이었어요. 로마의 공화정은 어, 오늘날 이제 우리나라의 국회의원과 같은 호민관 그리고 원로원이 독재를 견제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당시에 혜성같이 등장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였어요. 이 카이사르의 인기가 너무 대단했습니다. 그는 원로원의 견제를 뚫고 집정관에 오릅니다. 로마에서 집정관 하면 행정 그리고 군사를 맡고 있는 장관이에요.
그는 이렇게 이 집정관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크라수스 그리고 폼페이우스와 손을 잡게 됩니다. 이 폼페이우스가 아까 팔레스타인을 점령한 장군이라 그랬죠. 이것을 우리가 세속사에서 삼두 정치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세 사람이 어떻게 손을 잡았느냐? 폼페이우스하고 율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인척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율리우스의 여동생이 폼페이우스랑 결혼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삼두 정치에 균열이 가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일단은 크라수스가 먼저 파르티아 전쟁에서 전사하고 말아요. 한 명이 빠졌죠. 근데 카이사르가 이제 결혼시켰던 폼페이우스의 아내죠. 율리아가 아이를 낳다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척관계도 두 사람 사이에 사라진 거예요. 그럼 느슨해질 수밖에 없겠죠. 이 틈을 타서 원로원이 폼페이우스에게 손을 건넵니다. 우리랑 손을 잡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카이사르를 견제하자. 어, 사실 원로원과 척을 지고 있었던 건 폼페이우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폼페이우스는 여기서 정치적으로 원로원과 손을 잡기로 태도를 바꿔요. 결국은 어, 두 사람이 충돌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스, 소아시아, 시리아, 그리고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동방 쪽을 다 제패하고 있던 게 폼페이우스였습니다. 근데 음, 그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다, 유명한 말이죠, 라고 말하면서 루비콘 강을 건너 진격한 카이사르랑 전투를 벌이게 됐고요. 결국에는 여기서 패배하고 맙니다. 그렇게 카이사르가 이제 혼자 권력을 독차지하게 된 것이죠. 폼페이우스는 이 카이사르하고 싸운 다음에 패배하고 나서 이집트로 도망을 쳤습니다만 거기서 또 암살당하고 맙니다. 자, 그러면 어느 쪽에 붙어야지 내가 정권을 잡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세요. 안티파테르 이 세는 재빨리 카이사르의 편에 섭니다. 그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요. 그리고 같은 편에 서 있었던 힐카누스 이 세도 이제 그를 지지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역사에서 카이사르의 친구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얻고 비씨 사십칠 년에 카이사르에 의해서 유다의 행정관으로 임명이 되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로마의 관할 아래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바로 그 헤롯 왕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이후에 유다는 여러 차례 통치 관할 그리고 통치 구역에 있어서 계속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 시대의 헤롯 왕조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모습을 좀 살펴볼 거고요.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의 패망 이후에 벌어진 디오스파, 디오, 디아스포라를 끝으로 이 오 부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은 정치적으로 어, 복잡한 역사를 담고 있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한번 잘 정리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